아, 얘는, 얘는 살았어요. 얘, 얘 놔줄까요? 조그만, 조그만 거?
유튜브 하는 거야?
예, 예, 조그만 거.
아이, 그것도 나중에.
놔주, 놔주자.
그냥 잡아먹어.
잡아먹어요? 아, 이거 너무, 이게 쌩쌩한데 그래도. 얘 놔주면 장어가 크지 않건데.
응, 회장이 뭐라 한다.
모르게 놔줘야지. 그 대가리 가서 다 쏟아먹.
야, 어디 갔어?
야, 그래도 연장, 연장, 우리는 연장 탓하는데, 역시. <laughs> 응?
이게 장화, 아, 차갑게 쫙 밀어오는데 이게 손으로 맨손으로 하면 다칠까봐.
다치죠. 응. 어, 그래도 역시.
칼이 훨씬 잘 드네.
아, 가, 그, 해니까?
예.
오, 저, 장어. 이거 자연산입니다. 이거 지금, 어디야, 거기? 우리 저, 대부도 거기 잡은 거예요. 자, 하나 끝. 자, 자, 저기다 던져놔.